했어요. 빨리 그거 넣어주세요.
아, 잠깐만요.
내 영상 찍고 있냐?
네.
됩니다. 갑니다.
감사합니다.
어!
죄송해요. 잘못 쳤어요.
응?
아, 잘못 쳤어요. 아, 진짜 상자 열어보려다가 잘못 쳤어요.
싹싹 빌어.
죄송합니다, 경찰님.
아무것도 없지? 사망.
아, 진짜.
<laughs> 빨리 들어오세요.
아,
으악, 렉이.
저 잠깐 상점 가도 되나요?
안 됩니다.
왜요?
감옥에 있을 때 상점 못 갑니다.
네.
들어가세요.
저 또 일할래요.
안 됩니다.
이런.
가겠습니다. 제 집으로.
한번 볼까? 어? 아직도 다시네? 다시 나이트.
네가 하면 안 돼.
맞아.
그래? 어? 된대? 어?
왜 나오십니까? 빨리 튀세요. 심심합니다.
<laughs>
빠라바라바라 빠라바라바 빠라바라.
아씨.
아, 님이 멀리 가야죠.
머리 갔습니다 이미.
하늘섬으로 가야죠.
왜요? 상자 있는 거 다 가져가십시오.
오, 여기 에메랄드가 겁내 있다.
있다.
다 한 번씩 가보세요. 보입니다 지금.
오, 잠깐.
괜찮습니다. 지금 10초 세고 있습니다. 다 드세요 빨리 거기 있는 거.
네. 잠시만요. 다시 그거 돌아가면 왜?
안 돼. 안 됩니다.
아, 아니지.
죽어야 돼.
우리가 그 뭐지? 그 우리가 있잖아.
응.
그 다시 들어가면 되지.
다시 에메랄드를 넣고 살려주세요.
아 진짜 그거 안 된다고.
아, 그래.
응.
야, <clears throat> 그래도 감옥 안으로 다시 들어가면 살 수 있지.
뭐죠?
상자에다 넣어놓는 건데.
상자에다 넣어놨습니다.
나중에 신의 상점 발견하면 죽을 줄 알지.
왜?
신의 상점?
신의 상점 가다가 걸리면 끝이야.
야, 잠깐, 나 피 갑자기 없어.
쯧. 우와, 위험한 도전.
상점에 다 넣어놔. 상점에다 넣어놔.
가자. 제발 이제는 경찰이 오기를 바라면서.
야,
제발. 님 영웅무빙 쓰지 마세요.
야, 근데 템 먹고
어머머머머!
아, 뭐야! 템 꺼내고 있었다고!
왜? 아니야.
상자, 게다가 상자 열고 있었는데 갑자기 왜 죽여?
영웅무빙 쓰지 마시라고요. 맞아요.
아, 나 상자 열고 있었다고.
알겠어, 알겠어. 상자에다. 너 몇 개 있었어, 에메랄드?
28개.
28? 28? 진짜? 거짓말, 거짓말, 거짓말.
진짜 내 알, 내 알, 내 알, 내 알. 내 거기 걸고. 진짜 내 알.
됐습니다.
아, 어디다 넣어놨어?
네 상자.
응.
걸렸네, 너.
나?
아, 안녕. 안녕하세요, 경찰님. 저 좀 바람 좀 쐬면 안 될까요?
안 돼. 빨리 튀어.
네.
튀겨나 해.
다시 들어왔습니다.
튀기나 하라.
가자.
오.
거기 아무것도 없어.
아, 뭐야, 이제서도 숨겨놔야지.
거긴 아무것도 없다니까.
아, 내가 좀 가져간 곳도 있어.
그래?
응, 내가 가져간 곳도 있어.
응, 이젠 좀 평화롭군.
야, 연우야, 너 영웅무비 안 쓰기로 약속했잖아.
아, 깜빡했다.
맞아. 여기 상자가 많이 있는데?
아무것도 없어.
아니!
아무것도 없다니까요. 힐 포션
아, 진짜. 그냥 이쪽은 탐험 중이지. 자, 다시 올라갑시다. 아, 진짜. 설마 이제 경찰 있는 건 아니겠지.
쫓아갑니다.
뭐야? 야, 영웅을 쓰지 말라고 했잖아.
아, 깜빡했다. 아, 계속 깜빡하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데미지 받을 것 같아. 살려줘.
나 상자 안에 활을 발견했는데 필요가 없어.
살려줘.
못해.
내가 그래서 일부러 하는 거야.
약하다 하지마.
사나이 지금 소득이 아무것도 없어.
나 지금 51개 있어, 에메랄드.
진짜?
응.
겁내 모았네.
사나이.
근데 사실 적당히 모으는 게 좋아. 근데 적당히 모으고 들어가가지고 좀 보관하는 게 좋아.
이제 10개 있다.
그렇게 마구 보관 안 하고 다니다 보면 경찰에 와서 죽이면 그거 다 잃어버리는 거야.
알아. 알아.
에메랄드 사나이 못해 약하다 욕하지마.
못해. 이때 죽으면 나 망. 지금 피 없어.
그 무엇이 안 썼어.
아, 나 진짜 영웅이 쓰지 말라고 했잖아.
안 썼다고.
너 쓴 거 다 알아? 뚝뚝 그런 소리 다 들리거든?
맞아.
안 썼다고 방금은.
맞아.
니 거기 걸고?
응. 그 뭐야, 죽어야지.
왜?
에메랄드는 상자에 넣어줄게.
오케이.
몇 개 있어?
안 돼!
몇 개 있어?
10개, 10개.
오, 사왔다.
뭐?
10개.
몇 개 진짜?
응. 죽이세요.
아.
나에서 다시 모아야지.
안 돼!
<laughs> 내가 이러려고 죽은 거였어.
요요요요요.
역시 난 천재인가?
뭔 소리?
야, 너 영웅 쓰지 말라고.
뭐야, 진짜.
아, 니 스폰 지점으로 가려 한 거야. 스폰 지점으로 가지도 못하냐?
여기 12개. 와, 끝.
야, 되게 잘했났네.
그러게.
야, 근데 뭐 캐가지고 넣는 건 없지?
그런데 말입니다. 와, 여기 에메랄드 엄청 많아. 나이스?
좋아요. 아이, 왜 이런 곳에 하나도 없는 거야?
동모야, 아직 하늘섬 개방 안 됐어.
그래?
응, 개방이 안 돼.
나 하늘섬 안 갔어.
아하.
안 돼! 아, 나 계속 영웅이 있어져.
사나이 못해
왜?
몰라.
약하다 이 가지야.
약하다 욕하지마.
여기는 에메랄드가 없는 건 없네.
이것도 그럼 보여?
사나이. 아래 드래곤님 있다. 드래곤님!
아야.
아, 왜 이리 상자에 아무것 별것 없어. 에메랄드만 있어.
그러게 말입니다.
상자에 그냥 원래 여기 있었던 상자가 있거든?
금호야.
원래 여기 있어.
배 이런 거 타 아직 개방 안 됐어.
그래?
뭐가?
그 배 있잖아, 배.
배 아직 개방 안 됐어. 오, 뭐야? 으아!
뭐?
오, 사망할 뻔했어.
카메오드.
이제는 그거 없나?
나 왠지 오, 저기 상자가.
아니? 야, 여기 상자 안, 됐다.
어허, 3개밖에 없어. 아, 나 지금까지 소득이 얼마 없어.
그래?
야, 니네 몇 시부터 게임했어?
뭐야?
4시요. 3시 한 반?
니네 뻥치마. 내 니네 몇 시 온 줄 알고 있는데.
3시 반?
죽여볼 테니까 뻥치면 죽어. 게임 너무 많이 하지 마. 중간에 나가서 놀아. 게임만 하면 안 돼.
네.
니네들 게임만 하면은 엄마들끼리 못 놀게 하기로 했어. 알았어 해. 적당히 해, 적당히. 게임만 하지 말고 중간에 나가서 놀아.
야, 너 그거 하지 마, 여우무비.
알았지?
네.
그냥 하는 거야. 니네도 없으니까.
그래? 그러다 우리 발견하면 어떡할래?
야, 음료수 흘리면 한 방울당 한 대다잉.
어?
우와! 아,
왜?
진우 들었지?
나이 못해.
엄마가 이거 음료수 흘리면 한 방울당 한 대다.
20개 한 번에 20개 얻었어.
어디다?
부럽다.
아, 거기에?
내가 냈네.
야, 하늘성 가면 300개야.
나 하늘성 갔어?
어, 아니?
아니?
엄마, 우유 없어요?
예.
나 죽었어.
우유? 어.
28개 있는데.
아, 있었는데요?
그거 안 알짜잖아, 못 먹어.
야, 연우야, 나 28개 꺼내면 안 되냐? 나 28개 진짜 있었는데 죽었어.
야, 먹고요, 먹고 놀아.
거기가 낙댐 그 개방 못해.
3편으로 이어지겠습니다. 감사하겠습니다.